전파 무기와 디지털 사회, 당신의 가족은 안전한가? 보안 취약점의 충격적인 真实. 전파 무기와 디지털 사회의 보안 취약점. 현대 사회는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더욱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편리한 환경 속에서 인간의 삶의 질은 향상되고 있지만 보안 취약점 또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전파 무기라는 새로운 형태의 위협이 등장하면서 사회 전반에 걸쳐 여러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본 글에서는 전파 무기와 관련된 보안 취약점, 그리고 그것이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전파 무기란 무엇인가? 전파 무기는 특정 주파수의 전파를 사용하여 인체에 영향을 미치거나 데이터를 해킹하는 장치를 말합니다. 이 기술은 비밀 작전 또는 범죄 행위에 악용될 수 있으며 직접적인 육체적 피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파 무기가 작동하는 동안 인체는 감각적인 고통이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심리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사회의 보안 취약점. 디지털 사회가 발달함에 따라 보안 취약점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아이오티 기기, 그리고 클라우드 서비스 등 여러 디지털 기기가 활성화될수록 해커들의 공격 대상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공격 중 일부는 전파 무기를 사용한 것이며 이는 개인의 사생활을 침해하고 가족의 안전을 위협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실제 사례 주변에서 일어나는 위험. 많은 이들이 주변에서 일어나는 불쾌한 소음이나 괴로움에 대해 잘 인지하지 못합니다. 이로 인해 아랫집 또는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일은 피해자가 특정한 감각적 반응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쉽게 간과될 수 있지만 심각한 심리적 후유증을 파생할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실제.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향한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멀리서 크게 외치는 형태로 나타납니다. 가해자들은 남녀노소, 국적 불문, 심지어 어린 아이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